실리콘은 바람이나 물이 새는 곳을 막거나 방충 등 가정에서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리콘건은 매우 유용한 공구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사용법을 알아보죠. 원기둥 모양의 홀더는 실리콘을 고정하는 역할을 하며 방아쇠를 당기면 밀대가 앞으로 밀립니다.
The plunger.
밀대는 튜브의 바닥에 압력을 가해 실리콘을 짜냅니다.
To
실리콘을 개봉할 때는 커터칼을 사용하여 끄트머리를 잘라주세요. 절단기가 있는 실리콘건의 경우 끄트머리를 넣고 방아쇠를 당기면 됩니다.
some tubes
경우에 따라 접착제나 실리콘이 굳어있는 경우 실리콘건에 달린 금속 막대를 사용하면 쉽게 뚫을 수 있습니다.
the spout
금속 막대가 없다면 긴 못을 사용하면 됩니다.
to load
실리콘건의 밀대를 뒤로 당긴 후 실리콘을 잘 끼워 넣어주세요.
and place the cradle. To apply a
실리콘을 길게 쏘시려면 방아쇠를 동일한 압력으로 일정한 힘으로 당겨줍니다.
squeeze the cylinder. Move
실리콘건을 부드럽고 일정하게 움직이세요.
squeeze.
실리콘이 느리게 나오면 방아쇠를 당겨 더 많은 압력을 가하세요. 잠금 장치가 있는 경우에는 작업면에서 떼기 전에 잠금 버튼을 눌러 실리콘이 계속 흘러나와 주변이 지저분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You get close and make a mess. To set
마무리를 위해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 발라놓은 실리콘을 따라 눌러줍니다. 빈 실리콘 튜브를 제거하려면 밀대를 뒤로 당기세요.
you may need
제품에 따라 잠금 장치를 풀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기타 유용한 팁이나 도구 추천은 가까운 에이스 매장을 방문하셔서 에이스 직원에게 상담받으세요.
Hardware.com.